하나님, 지난주에는 저희들의 삶 속에 왕이 누구인지 생각해 볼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그 어느 것도 그 어떤 물질도 우리의 왕이 없음을 저희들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묵상합니다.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나타나 주시고 말씀 속에서 저희 은혜 받고 일주일을 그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부족한 종의 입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매년 강림절 첫째 주는 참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기대를 하면 거의 이제 한 달 전에 강림절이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4주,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에 크라이스트 캔들을 키면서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꼭 이때 되면은 강림절 첫 주 그러면은 꼭 말세에 대해서 나와요. 참 이상하죠. 참, 제가 이게 크리스마스 시작하면서 야, 여러분 이제 우리 celebrate 합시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뭐 어떻게 celebrate 할까요? 하고 싶은데 꼭 말세가 먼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재림하는 예수님을 기다려라. 이게 소망이에요. 제가 지난주인가 우리 아들이, 큰아들이 뭐 노트를 이만큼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엄마 이거 할아버지가 매일매일 쓰던 일기야. 근데 할아버지 돌아가시던 그 전날까지 쓰셨더라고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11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그 일기를 이제 마지막 날에 그 일기를 그 전날하고 그 마지막 날에. 근데 돌아가시는 날이 12월 21일인데 12월 21일, 22일 날짜는 다 써놓으셨어요. 왜? 그때는 당신이 돌아가시리라고 상상도 못했죠. 내가 이 일기를 계속 쓰리라. 12월 21일, 12월 22일 이렇게 하고 날짜를 계속 위에다가 써놓으셨어요. 마지막에 그게 아, 참 날씨가 좋다. 그리고 우리 창영이, 지연이 뭐 이렇게 아침을 잘 먹었다. 그리고서는 어제 병원에 갔는데 가슴이 좀 아팠다. 이렇게만 그냥 써놓으셨어요. 그게 마지막입니다. 전혀 상상도 못했었죠.
우리의 삶은 사실은 상상을 못해요. 우리가 말세다. 제가 몇 번 얘기하잖아요. 세상의 말세. 뭐 해와 달이 뭐 이렇게 되고 뭐 지구의 온 지진과 기근과 나라와 나라가 서로 뭐 대적하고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정말 말세가 뭔가. 물론 그런 때가 예수님이 재림하면 물론 말세입니다. 하지만 우리 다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살 수 있다는 보장은 아무도 못해요. 그렇잖아요. 근데 말세는 옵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끝이라는 거죠. 그래서 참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보면은 우리가 과거가 있죠. 과거가 없는 현재는 없습니다. 그렇죠. 과거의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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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해와가지고 지금 현재 내가 있는 겁니다. 또 현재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나의 미래가 결정이 돼요. 그렇죠? 우리는 다 이게 다 연관이 돼서 이렇게 우리의 라이프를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언제냐? 과거도 중요해요. 미래도 중요합니다. 근데 현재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현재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에 따라서 오늘 어떻게 사느냐. 이게 엄청 우리의 라이프를 좌우한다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뭐 대학교 미국 오기 전까지만, 미국 와서도 젊었을 때까지도 상상을 못했잖아요. 제가 목회자가 된다는 것. 제가 교회 나가는 사람들을 얼마나 무시했는데, 뭐 그렇다고 막 저거 하진 않았지만 교회 나가는 사람들, 저 사람은 참 할 일도 없어서 주일날 교회 가는구나. 정말 할 일이 없나 보다. 그렇게 무시를 하고 살던 나의 모습. 하지만 지금 와서 제가 그때를 생각해 보면은요, 하나님은 제가 그렇게 못나게 구르고 참 하나님도 모르고 자기 잘난 맛에 살아온 그 나의 모든 삶에 하나도 버리시지 않으셨더라고요. 나의 경험, 나의 체험, 나의 마음의 아픔, 나의 외로움, 내가 모자르는 거, 내가 또 잘난 척했던 거, 이런 모든 것을 다 차곡차곡 쌓아놓으셔가지고 지금의 저를 만드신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 소망이 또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이 오시는 거죠. 예수님이 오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여러분의 삶의 왕은 누굽니까? 생각해 보셨어요? 생각 안 한 분들도 계시고 생각을 심각하게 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럼 나의 왕은 누굴까?
제가 그 시편을 보는데 시편 62편에 보면은 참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다윗 왕이 고백을 합니다. 오직 그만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 주님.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우리의 삶은 up and down이 굉장히 많죠. 어떤 때는 정말 바닥을 칠 때도, 우리가 살다 보면 바닥을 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바닥을 치고 이제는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 그러면은 그때 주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주님만이. 그리고서는 참 여기 보니까는 오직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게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우리가 소망이요 소망이요. 왜 이 강림절 시작할 때 그 말세를 재림하는 예수님, 너희의 육신은 한정이 있어. 리미티드 라이프야. 정신 차려. 우리를 크리스마스 전에 우리를 흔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너 뭐 하고 있니? 정신 차려. 이제 마지막 때가 와. 예수님이 재림하셔. 예수님이 재림 아니하시더라도 너의 마지막 때는 정말 클릭 클릭 하면서 한국말로 뭐지? 찰칵찰칵 하면서 나의 말세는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정신 차려라 하는 게 이번 주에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참 여기 마지막 요 그 34절 거기 보면 너는 33절에 그러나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분명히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조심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진대요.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내 마음이 둔해진답니다. 둔해져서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거는 하나님 말씀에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여기 죽지 않는 사람 어디 있어요? 우리는 한 세상 살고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참 주님한테 소망을 둬야 되는데 너희들은 살면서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이거 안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제가 요즘은 이렇게 드라마를 제가 몇 번을 이렇게 보는데 요즘은 드라마 보기가 정말 거부 반응이 나더라고요. 한국 드라마 있잖아요. 보기가 싫어요. 왜냐하면은 똑같은 얘기예요. 이렇게 몇 번 보다 보니까는 다 똑같은 스토리입니다. 그렇잖아요. 뭐 출생의 비밀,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서로 시기 질투해가지고 주인공은 좋은 여자고 좋은 남자고 또 그 주인공을 올리기 위해서 또 이쪽에서 막 음모 막 이렇게 하고 그런 게 똑같아요. 근데 제가 참 힘든 게 요즘은 드라마에서 막 말을 그냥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굉장히 귀에 거슬리거든요. 귀에 거슬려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드라마 보는 목적은 요즘 하나입니다. 한국은 어떻게 살고 있나. 거기에 한국에 살고 있는 모습이 다 나와요. 여기 나온 모습, 방탕함, 술 취함, 염려 걱정. 이게 드라마에 다 나오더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우리가 둔하여진대요. 마음이 둔해진대요. 염려함으로. 빌립보서 4장 6절 여러분 다 외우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원하는 것을 어떻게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그 하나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주관해 주신대요. 기가 막힌 거죠. 자, 우리는 방탕함이 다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정말 좋은 좋은 딸이었어요. 공부도 잘하고, 우리 고등학교 때 여러분 상상을 못할 거예요. 우린 빵집도 못 가게 했습니다. 빵집에 가서 앉아서 빵을 먹으면 걸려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제 때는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버지랑 이제 제가 옛날에 명동에 여러분 요즘 모를 거예요. 태극당이라는 빵집이 있었습니다. 거길 들어갈 때면은 이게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거예요. 선생님 만날까 봐. 그 우리 아버지는 야 괜찮아, 뭘 걱정을 해. 빵 먹으러 가는데 뭘 걱정을 해. 아버지랑 같이 가는데. 근데도 그때는 빵집 가는 것도 이게 고등학교에서 막을 정도로 여러분 생각하면 너무 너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요즘 여러분 한국의 삶이 젊은 사람들 플러스 노인들도 아니면 어린애들도 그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제가 맨날 그러죠. 한국은 이상한 게 헤어질 때는 야 우리 언제 한잔해? 이게 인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드라마, 저 오늘 설교 때 드라마 얘기해서 미안해요. 무슨 드라마인지 제가 제목도 잘 모릅니다. 근데 여자들도 막 취해가지고서는 막 완전히 완전히 길거리에 쓰러지고 이런 모습. 그게 이제는 한국 사람 보기에 그게 norm으로 아주 그러니까 보통 보통 삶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잘못된 거는 잘못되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보더라도, 근데 우리가 어저건 잘못돼서 보면서 계속 영향을 받습니다. 방탕함. 여러분, 대부분 젊은 사람들, 제가 여러분은 빼고입니다. 얼마나 방탕한 생활해요. 우리가 그래도 공부를 목적으로 왔으니까 이게 공부하면서 이러니까 그래도 웬만큼 커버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 목적도 없고 소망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그런데 생활은 엉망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마음은 둔해집니다. 술 취함. 제가 매주 숙제 내주죠. 숙제 미리 얘기할게요. 우리 이번 주는 요 세 가지. 방탕함, 술 취함, 그리고 생활의 염려. 요걸 한번 내려놓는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술 마실 건수가 생기면은 다음 주로 미루십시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 방탕한 거 모릅니다. 남도 모르고 어떤 때 나 자신도 몰라요. 여러분, 이게 내가 잘못된 방탕한 삶인가? 한번 하나님한테 물어보세요. 하나님, what do I do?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한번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거는 뭐 술 먹는 사람 뭐 이런 사람한테 해당한다고 그러지만 생활의 염려 다 해당이 되죠. 우리는 생활의 염려는 다 합니다. 우리 생활의 염려 좀 내려놓읍시다. 한번 걱정거리가 아무리 되더라도 그냥 주여 하고서 내려놓으세요. 생활의 염려다는 거. 내려놓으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될까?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 기도로 깨어있으라. 여러분, 그렇게 하고서는 기도만 하라는 소리 아니에요. 기도로 깨어있으라는 것은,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하고의 relationship이잖아요. 그렇죠? 기도는 하나님하고의 대화입니다. 하나님하고 relationship이에요. 내가 무슨 뭐 주여 뭐 이렇게 하고서 막 기도하는 거, 이것도 기도지만은 우리가 진짜로 기도는 하나님하고의 relationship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이 일주일을 살면서 하나님하고 relationship 해봐요. 그죠? 그냥 옛날 그 전보다 하나님을 더 불러보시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느껴보세요. 내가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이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했지? 아, 하나님은 왜 엉뚱하게 별안간 이 사람을 생각나게 했을까? 전화가 오더라도 한번 하나님하고 다 연결을 해보십시오. 이게 기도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why? What happened? 하나님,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 am I doing right? 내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 술 한잔 하러 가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이번 주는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어쩌면은 술맛 다 깰 수도 있어요. 이번 주에는 하나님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 우리가 날씨가 어제 되게 비 왔죠. 비 와가지고 이제 여성교회 모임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집에 가는데 계속 비가 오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이러고 밖을 보시, 아, 파란 하늘이 보고 싶다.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는 파란 하늘이잖아요. 여러분, 이 날씨도요, 여러분이 날씨하고 하나님하고 연관을 하면은 굉장히 은혜스럽습니다. 저는 누가 믿을지 안 믿을지 몰라도 저는 다 좋아요. 비가 엄청 나와도 와, it's a beautiful day. 막 이렇게 안개가 껴도 와, 나이스 데이. 아, 물론 이렇게 화창한 날은 더 좋죠. 하나님 정말 오늘 기분은 상쾌해요. 여러분 한번 표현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하나님한테 표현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전화하고 야, 뭐 오늘 너 뭐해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아, 그것도 좋아요. 괜찮아요. 그것도 해야죠. 하지만 하나님한테, 하나님, 아, 오늘은 날씨가 이래서 제가 기분이 좀 찜찜해요. 하나님하고 통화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겁니다. 이게 깨어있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평안함 주십니다. 염려보다도 하나님한테 너희는 염려하지 말고 나한테 맡겨버려라. 이 음성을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그 시편 62편에 한 것처럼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한번 고백을 해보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참 권능은 권능, 모든 세상의 모든 힘, 권력, 능력, 이 모든 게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권능 받고 싶죠? 좀 뭔가 이렇게 파워도 갖고 싶죠? 이거를 어디서 구해야 됩니까? 어드바이저한테 구해야 돼요? 보스한테 구해야 돼요? 아니면 자식한테 구해야 돼요? 아니잖아요. 모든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여호와 하나님께. 그 하나님하고 우리는 대화를 하는 겁니다. 숙제 알아들으셨어요? 방탕함. 여러분 더 잘 알아요. 무슨 그런 뮤직 그룹이 있다며? 방탄소년? 소년인가 소년가? 똑같은 거예요? 그런 방탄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하필이면 왜 또 방탄? 하도 유명하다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용서하십시오. 그 그룹들한테.
여러분 기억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방탕함. 무엇이 방탕함인가? 이거는 나이를 불문하고 방탕함. 그 다음에 뭐죠? 술 취함. 술 다 좋아해요. 한국 사람들이 술 소비량 국가에 몇지? 첫째는 아닌 것 같아요. 술 소비량, 하게 인구가 몇억 되는 데도 있지만 우리는 5천만 분이 안 되잖아요. 술 소비국으로 하여튼 손꼽히더라고요. 여러분, 술을 마시면은 기분이 좋다 그러죠. 그 기분 좋은 거를 한번 주 안에서 기뻐해 보십시오. 술 취하지 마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보십시오. 그 다음에 세상의 염려 내려놔 보십시오. 한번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그리고 깨어서 기도하십시오. 이건 뭐냐면 하나님한테 센시티브해지라는 거예요. 자연을 보고도 우리 집 나무 하나가 아직도 이파리가 아주 많이 붙어 있어요. 항상 제가 걱정거리가, 제가 저거 다 떨어지면 낙엽이 얼마나 많을까. 이게 나무들이 다 떨어졌잖아요. 그 나뭇가지를 보고도 여러분 한번 봄을 생각해 보세요. 와우, 또 얼마 있으면 몇 달 아니에요. 12월이죠. 1월, 2월, 3월 초 되면은 벌써 막 싹이 나오잖아요. 저 죽은 나무 같은 그 가지에 싹이 나올 꿈을 한번 꿔보십시오. 내가 죽은 나무 같이 가지만 이렇게 뻗쳐 있는 그러한 내 모습이라도 하나님이 같이 하실 때, 내가 주님한테 소망을 가질 때 그런 나무에서 싹이 납니다. 여러분 한번 이번 주는 우리 크리스마스는 Christ Mass, 이게 미사 본다고 그러죠. 주님을 미사하는 거예요. 예배 보는 겁니다. 그 크리스마스 가기 전에 우리가 첫 주입니다. 한번 우리 삶에서 방탕함, 술 취함, 세상의 염려 다 내려놓고 주님과 교제하는, 이게 거룩하게 교제도 좋지만은 그냥 친구하고 얘기하듯이, 여러분 그게 참 저는 그런 거 참 잘하거든요. 뭐 하면은 우리 목사님도 뭐 혼자 중얼중얼 잘해요. 그냥 하나님하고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게 버릇이 돼 보세요. 그 어느 친구랑 대화하는 것보다도 훨씬 은혜스럽습니다. 아주 그야말로 옛날식으로 매주알 고주알 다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왜? 주님이 나의 소망이시니까. 주님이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그런 고백이 우리가 자꾸 나옵니다. 나와야 됩니다. 주님, 내가 걱정할 거를, 이게 염려를 생각하면은 말도 못하죠. 뭐 이것도 걱정 저것도 걱정 뭣도 걱정 쫙 염려가 있는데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그죠?
저는 주님만 믿고 삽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자연도 만끽을 하십시오. 눈이 온다고 그럽니다. 눈이 온다고 그러고 우리 목사님 이번 주 금요일이 옛날엔 독창회로 시작을 했습니다. 미국 교회에서는 캔리스 콘서트 독창회로 시작을 했는데 저는 목사님도 너무 염려를 안 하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연습을 안 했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연습한다 그러니까 그 악보를 이렇게 꺼내가지고서는 이거 오늘 교회 갖고 가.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이번 주 금요일인데 너무 걱정 안 하시는 것 같죠. 근데 저도 걱정을 안 합니다. 목사님 뭐 이제 노래 못 해봤자 누가 흉도 안 봐요. 실수해도 우리 김주원 집사님이 잘 커버를 해주십니다. 괜찮아요. 저는 이번이 마지막이잖아요. 저는 억지로 누구 해주세요 이거보다도 그냥 우리 목사님, 제가 다 연락은 했죠. 우리 박현우 집사님만 내가 빼뜨린 것 같아. 사중창 다 해주세요. 그냥 오셔서 enjoy 합시다. 잘하는 거 필요 없어요. 우리 그냥 우리끼리 enjoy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이런 재주가 있어요. 괜찮습니다. 틀려도 우리 목사님 노래하시는 거 보면 여러분 자신이 있으실 거예요. 기도해 주십시오. 잘할 수 있게. 그래서 저희는 편안하게 주님 앞에서 그냥 enjoy 하는 거. 크리스마스 때가 콜럼버스에서는 항상 목사님이 크리스마스 콘서트 한다 그러면은 콜럼버스 주민들은 아, 이제 크리스마스 시작이구나 이렇게 알았어요. 그동안에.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오셔서 그냥 enjoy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는 아니라도 여러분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음식도 많이 드시고 그냥 celebrate 하는 겁니다. 왜? 주님 때문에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이번 주는 내려놓읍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세상의 걱정으로 또 나도 모르게 방탕하게 행동을 하고 또 나도 모르게 술 취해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 강림절 첫 주입니다. 저희들이 보람있게 의미 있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이번 주에는 저희들을 주님께서 꼭 잡아주시고 하나님과 계속해서 대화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